오늘은 복선 씨에게 특별한 날입니다. 눈으로만 보았던 지척에 있는 그곳 등대섬으로 나들이를 나온 겁니다. 이곳에 반백년을 살았지만 여기 오기까지 40년이 걸렸습니다. 물길 열리는 시간에 맞춰 찾아온 세 사람.
아니, 여기 올 때 같이 온 때가 언제 왔냐면 애들 데리고 소풍 올 때 여우에 잔디밭에 가서 놀고 여기서 다 놀면서.
아, 참 좋다.
자주 물고.
올라가면 갈수록 경치가 더 좋네, 뭐. 예?
높은 게 더 좋지.
예.
아, 좋다.
아, 이렇게 아름다운 명소를 이제야 찾아오다니요.
아, 딱 시원하게 좋다.
아, 딱 경치 좋다. 예?
시원하게.
예. 어머니, 그래, 새 전망대 처음입니까?
네. 새 전망대 처음.
옛날 전망대를 왔었는데, 예. 그래, 이게 아버지 70년대 짓다겠습니까?
70년대 말에 이게
그래, 맨 10년만 어머니 안 와보셨네, 예.
물질하랴, 애들 키우랴, 엄마로 아내로 살아온 고단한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.
이리 좀 놀러 오시면 어머니하고 좀 손도 좀 잡고 이래갖고, 좀 이런 손, 장갑 좀 벗어보이소.
요 와서 지금
아이고, 참, 그래. 딱 손도 좀 잡고 이래갖고.
이 잡으면 얼마나 좋노 봐라. 이 손 잡아보면 다
그렇게. 손 딱 잡고 이래 있으면 그동안 이렇게 살아줘서 고맙습니다. 아, 어머니한테 하실 말씀 없습니까?
아유, 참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
예.
손잡고.
손잡고 <laughs> 근데 진짜 좋은 날만 이 시기라고 보고 살아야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남은 인생 언제 한번 행복하게 삽시다. 여보 사랑합니다.
예, 고마워요.
<laughs>
근데 이때 그냥 누굴 믿고 왔겠나, 나 믿고 와가지고. <laughs> 고마워요.
당신이 좋은 게 뭐 이때까지 살았어.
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
<laughs>
야, 고마워요.
어이구, 어이구, 그래, 그래, 아이고, 아이고.
아버님은 또 눈물바람입니다. 아가씨에서 어느덧 섬마을 할매가 된 복선 씨는 묵묵히 제자리를 지킬 겁니다.
참 좋다. 하나, 둘, 셋. 참 잘 찍힌다. 당신 한번 찍어봐라. 당신 요소 한번 달러 요리 보고 비치봐라. 자꾸 찍어. 요거 흰 거를 누리라. 흰 거로. 너무 멀리 하지 마. 다 사람이 발이 딱 달라라고 딱. 보자, 얼마나 잘 찍었나 보자. 잘 찍었나 가지. 한번 나가 확인해봐. 아이고, 이봐라. 항상 이 내려와야 돼. 여기 발이 요만치 있고, 위에 하늘을 우리 해 찍어진 이런 사진을, 오.
됐다. 잘 됐네. 저는 좀 바로 놔야지.
자, 됐다. 하나, 둘, 셋.